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애플이 오는 십사일 연례 신제품 발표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아이폰 십삼 시리즈 발표가 유력합니다. 행사는 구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애플파크 신사옥에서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합니다. 국내 시각으로 십오일 새벽 두 시에 해당합니다. 이번 신제품 발표 이벤트에서 아이폰 십삼 시리즈 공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애플워치 칠 세대와 에어팟 신제품 발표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맥북 프로 등 컴퓨팅 기기 신제품 발표는 포함되지 않고 모바일 기기 소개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하드웨어 신제품뿐만 아니라 애플의 새로운 통합형 구독 서비스인 애플원, 애플티비 플러스 등 서비스 혁신에 대해서도 다룰 것으로 전망됩니다.
디즈니 코리아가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를 한국에서 십일월 십이일 출시합니다. 구독료는 월 구천구백 원 또는 연간 구만 구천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디즈니의 오리지널 영상부터 디즈니 클래식, 최신 블록버스터까지 영화, 티비 시리즈, 다큐멘터리, 숏폼 영상 등 콘텐츠 라이브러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디즈니 코리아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이 콘텐츠와 미디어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는 만큼 디즈니만의 독보적인 스토리텔링과 혁신적인 콘텐츠로 시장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달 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한 후 시중은행들이 예 적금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국민슈퍼 정기예금의 경우 육 개월에서 일 년 미만 상품의 만기이자 지급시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일반 정기예금 금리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상품이 영 점 삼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오 퍼센트로 영 점 이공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신한은행도 팔월 삼십일부터 예 적금 금리를 조정했습니다. 신한 에스드림 정기예금 십이 개월 상품의 금리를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팔오 퍼센트로 조정했고 일반 정기예금의 경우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시중은행들의 예 적금 금리 인상은 이미 예견됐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연 영 점 오 퍼센트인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은행 예 적금 금리 상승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을 끌기 위한 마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팔월 말 구월 초 은행들의 예 적금 금리 인상에도 여전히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신용대출 및 마이너스 통장대출 상품의 최대 한도를 각각 이천만 원씩 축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팔 일 오전 여섯 시 신규 취급분부터 적용됐습니다. 이에 신용대출 한도는 최대 칠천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으로, 마이너스 통장대출은 최대 오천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카카오뱅크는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위해 고신용 대출 상품의 최대 한도를 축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저신용 고객을 위한 상품인 중신용대출과 중신용 플러스 대출 상품 한도는 기존대로 유지됩니다. 중신용대출의 최대 한도는 일억 원이며 중신용 플러스 대출은 오천만 원 한도입니다.
비트코인을 포함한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팔 일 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엘살바도르 정부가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공식 법정 화폐로 받아들인 날 공교롭게도 비트코인 가격은 뚝 떨어졌습니다. 블록체인 관련 업체들 주가도 동반 하락했고 높은 가격 변동 속에 암호화폐 거래소 플랫폼들도 일시 중단 또는 오류를 경험했습니다. 엘살바도르 정부는 비트코인을 수요에 맞추기 위해 법정 화폐로 받아들인 첫날부터 디지털 지갑 서비스를 잠시 중단해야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한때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해 사만 삼천 달러대로 내려갔습니다. 팔 일 오후에는 일부 회복해 사만 오천 달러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도 팔 퍼센트가량 동반 급락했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반려동물 치료제 시장에 속속 진출하고 있습니다. 고령 반려동물 수가 크게 늘어나 시장성이 충분하다는 판단에서입니다. 대웅제약은 반려동물 대상 당뇨병 치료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경우 인슐린 주사제 이외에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가 없는 만큼 반려동물 대상 의약품을 개발할 시 새로운 선택지가 될 것으로 대웅제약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윌로벳 피씨액 등 동물용 구충제가 주력 상품입니다. 최근에는 국내 최초로 반려견 인지기능장애 증후군 치료제인 제다큐어를 출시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치매약입니다. 종근당은 반려동물 전용 프로바이오틱스 브랜드 라비벳을 출시하고 공식몰도 오픈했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반려동물 시장에 주목하는 건 시장성 때문입니다. 인체 의약품 대비 투입해야 하는 비용과 시간이 월등히 적은 데 비해 시장 성장 속도는 인체 의약품 못지않다는 점도 매력 요소입니다. 무엇보다 고령 인구가 늘었듯 고령 반려동물도 늘었습니다. 그간 이렇다 할 반려동물 의약품이 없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반려동물 시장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에게 새로운 수종 사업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와이즈앱 리테일 굿즈가 국내 스마트폰 사용자를 상대로 진행한 결과에 따르면 팔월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한 쇼핑 앱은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세대를 합쳐 가장 많은 사람이 사용한 전문몰 앱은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십 대와 이십 대는 에이블리, 지그재그, 무신사, 아이디어스, 오늘의 집 등 특정 카테고리 상품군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전문몰 앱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한 쇼핑 앱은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티몬, 위메프, 오늘의 집, 에이블리, 지그재그, 브랜디, 옥션 순이었습니다. 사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한 쇼핑 앱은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오늘의 집, 티몬, 위메프, 지에스샵, 옥션, 홈앤쇼핑, 에이블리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시가 시 안팎의 모든 인구 이동을 집계하는 서울 생활이동 데이터를 개발했습니다. 서울시 분석에 따르면 서울 내부와 내외부를 오가는 이들의 평균 출근 시간은 오십삼 분이었습니다. 서울 주민이 서울 내로 출근할 때는 평균 사십사 점 칠 분, 경기도에서 서울로 출근할 때는 평균 칠십이 점 일 분, 또 서울에서 경기도로 출근할 때는 평균 육십오 점 사 분이 소요됐습니다. 평균 출근 등교 시간은 이십 대에서만 여성이 더 길고 다른 모든 연령대에서 남성이 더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서울을 오간 이동량은 하루 평균 천팔백육십칠만 건으로 코로나십구 발생 직전 이 개월 일평균 이천이백칠십오만 건보다 약 십팔 퍼센트 적었습니다. 서울시는 통근시간 단축을 위한 광역교통망과 대중교통 정책, 청년주택 입지 선정 등 각종 정책에 이 자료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